김길연 고문님이시죠. 우리 김길연님의 나의 조국 시낭송 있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나의 조국 한석산, 이 땅에 뿌리내린 오천 년 역사에 칠천만 위대한 단군의 후예들, 참된 애국혼을 불러일으킬 장엄한 웅비, 누군가 자꾸만 흔들어 깨우는 큰 뜻 서린 천지기운, 고요한 아침의 나라 내 조국 내 결, 두 갈래로 갈린 우리 민족 한 핏줄, 남과 북의 혈맥을 이어 온 결의가 하나, 배달민족의 투혼으로 영원히 영원히 꺼지지 않는 동방의 등불 나의 조국, 찬란한 내일이 찾아올 것이다. 우리의 소망, 인류의 희망, 젊은이여 가슴을 펴라. 조국이여 날개를 펴라. 푸른 하늘을 마음껏 비상하라. 더 높이 더 멀리 온 누리로 뻗어나가라. 너희는 모두가 세상의 빛이여라. 네, 이상입니다. 어, 오늘 제가 시집을 한 육십 권 가져왔는데요. 사랑, 뭐죠? 제목이 뭐죠?
응?
사랑은 흐른다.
사랑. 사랑이, 사랑은 흐른다. 네, 사랑은 흐른다. 하도 저, 오래돼가지고, 네, 저 필요하신 분들은 사인을 네, 받으셔도 되고 그냥 가져가셔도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사인을 해주셔서 주시면 제가 하나 가져가겠습니다. 네.